여러분 안녕하세요. 책상 위 국어쌤입니다. 오늘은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 시는요, 우리나라 1930년대에 시문학파 시인이었던 김영랑이 쓴 시인데요. 이 30년대가 어땠죠? 우리나라 일제강점기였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요, 이제 30년대는 일제강점기의 어떤 슬픔을 토로하고 뭐 일제 탄압에 저항하는 그런 시들이 또 많이 이제 발표가 되고 그런 시기였어요. 그런데 이 시문학파 시인들, 김영랑, 뭐 박용철, 정지용, 이제 이런 시인들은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시 자체는 하나의 순수한 예술이어야 된다. 오직 미만이 존재할 뿐이다. 유미적, 탐미적이라는 말 지금 설명 한번 해볼게요. 유미주의, 탐미주의, 미만이 존재할 뿐이다. 오직 미만 탐구해야 된다. 시는 하나의 순수한 예술이어야 되지 시 자체가 어떤 뭐 정치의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그 생각을 강하게 가졌습니다. 그래서 김영랑 시인은요, 순수 서정시를 써요. 순수 서정시. 그래서 이 시 자체도 굉장히 유미주의, 탐미주의가 이제 강하게 느껴지는 거죠. 이름을 볼까요? 김영랑 시인이 원래 이름이 김영랑이 아니고 원래 본명은 윤식이었어요. 윤식. 약간 남자다운 윤식이었는데 본인이 순수 서정시라는 이 시의 특징을 살리기 위해서 김영랑이라고 가명을 바꿔서 썼죠. 그래서 김영랑 보세요. 지금 느껴지시나요? 나라마음, 울림소리를 이름에서도 많이 썼습니다. 유성음, 울림소리를 많이 쓰면 순수하고 밝고 어떤 서정적인 그런 부드러운 영랑영랑 부드러운 어떤 리듬감, 어감이 느껴지는데 이름에서부터 자신의 시의 특징을 드러내기 위해서 김영랑이라고 이름을 사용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시가 이제 이런 특징을 잘 모르면 그냥 읽으면 약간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약간 그런 유미주의, 탐미적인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모란을 진짜 모란꽃이라는 꽃 종류라고 이제 봤을 때는 이 사람 뭐지? 모란꽃을 왜 360일 동안 기다리지? 이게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란이라는 건 이 사람이 추구하는 절대적인 미, 어떤 인생 전체, 뭐 소망, 이 전체를 이렇게 상징하는 거다. 아름다움 추구의 전체를 상징하는 거다라고 봐야지 이 시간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모란이 피기까지는 제목 한번 보시고요. 김영랑. 자, 이름에서부터 순수 서정시가 느껴집니다. 1930년대에 시문학파 시인이었고, 그래서 이 시 자체가 순수 서정시기 때문에 혹시 이게 뭐 문제에서 일제강점기여서 뭐 모란이라는 것이 우리나라 독립이나 광복을 꿈꾸는 거다라고 나오면 맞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는요, 시 내용도 내용이지만 시험의 포인트가 이 시 자체가 하나의 예술로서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걸 집중하기 때문에 운율을 형성하는 요소, 밝고 경쾌, 밝고 순수한 이 운율이 형성되는 요소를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운율, 그리고 시어의 조탁. 자, 이런 말 들어봤나요? 조탁이라는 게 이제 원래 이제 조각을 예쁘게 할 때 탁탁탁탁 이제 조각을 할 때 예쁜 예술품을 만들 때 우리가 조각한다고 하는데, 순수서정시 시문학파 시인들은요, 시어 자체도 마치 하나의 조각품처럼 아름답게 갈고 닦는다라고 해서 이 시어의 조탁을 써서 아름다운 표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디에 이제 시어의 조탁이 좀 많이 느껴지는지 한번 봅시다. 우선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자, 모란이 곧 나의 봄이죠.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자, 뚝뚝 뚝뚝 의태요. 모란꽃, 꽃이 이렇게 떨어지는 하강의 이미지네요. 그래서 꽃이 떨어지는 낙화의 모습을 표현했기 때문에 의태어. 의성어 의태어를 뭐라고 합니까? 음성상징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시에 음성상징어가 쓰였다고 하면 맞다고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가끔 학교에서 이 뚝뚝을 꽃잎이 떨어지는 소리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학교 선생님 수업을 잘 들어보세요. 자, 모란이 뚝뚝 떨어진 날 나는 비로소 봄을 잃어버린 서러움에 잠길 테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이 모란꽃은 단순한 꽃이 아니죠. 이 시적 화자가 느끼는 봄 전체 어떤 소망, 간절히 원했던 어떤 절대적인 미의 상징이기 때문에 모란은 실제로 얘들아 꽃이 생각보다 길게 안 펴요. 늦은 봄에, 그러니까 봄에 폈다가 초봄에 폈다가 늦은 봄에 다 떨어져서 실제로 한 일주일 정도면 이렇게 화려하게 폈던 꽃이 다 떨어지거든요. 그 일주일에 그 모란이 피는 그 시간을 굉장히 기다리는 거야. 그러면 꽃이 떨어져. 그러면 나는 서러움에 잠길 거래요. 봄 전체를 잃어버린 서러움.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이제 보통 5월이 되면 꽃이 다 떨어지죠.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다 시들어버려. 그러니까 이제 꽃이 이렇게 떨어져. 한 일주일 동안 화려하게 뺐던 꽃이 떨어져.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또 한 일주일은 땅바닥에 떨어진 꽃잎이 좀 어느 정도 살아있다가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 싹 다 사라지죠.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다 시들어버리고 이 세상 천지에 모란은 자취도 없이 사라져. 그러면 내가 1년 내내 기다렸던 나의 봄, 나의 소망, 그 모란은 싹 그 자취까지 사라지는 거야. 뻗쳐오르던 내 보람, 이것도 바로 모란을 말하는 거죠. 내 보람은 서운하게 무너졌으니, 자, 이게 서운하게인데 서운케 줄였죠. 이런 것도 다 은근히 운율감을 굉장히 신경 쓴 겁니다. 순수서정시, 시문학파의 순수서정시는요, 뭐라고 했습니까? 이 시 자체를 하나의 언어로 만든 예술로 보기 때문에 하나하나 지금 잠길태요, 서운케 보면은 이 언어를 리듬감을 굉장히 신경 쓴 그런 표현들이 있어요. 이따 한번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우선 시를 다 읽어보고.
모란이 떨어지고 나면 그뿐, 아, 내 한 해는 다 끝난대요. 자, 이거 좀 오버 아니야? 무슨 모란꽃이 떨어진다고 내 1년이 다 끝나? 라고 우리는 느낄 수 있지만, 이 사람은 이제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모란이 지고 나면 그뿐 내 1년은 다 끝나! 라고 했어. 그래서 이 부분은 과장법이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360날, 자, 요것도 시험의 포인트인데요. 360, 360일 말하죠. 1년이 365일인데 그 중에 한 5, 6일 정도가 모란이 화려하게 펴. 그 모란이 피는 그 일주일을 위해서 나는 사는 거야. 그래서 이 나머지 그 꽃이, 모란꽃이 피는 5일을 제외한 나머지 360일은 내가 한양, 늘, 항상이란 뜻이야. 늘 섭섭해서 운다라는 거죠. 다음 모란이 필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고, 모란이라는 나의 절대적 미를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서운해서 운다. 그래서 360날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360날은 뭐라고 나오냐면 서러운 정감의 깊이라고 나옵니다. 어떤 심리적인, 어떤 물리적인 단위가 아니라 심리적, 정서적인 단위야. 360날 늘 섭섭해서 웁니다. 다시 약간의 수미상관이 있네요. 1, 2행과 마지막 행 두 행이 비슷하게 구조를 이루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자, 기다리고인데 기둘리고 이런 것도 다 언어의 조탁이에요. 있을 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이라고 했어. 아직 기다리고 있을 거야. 찬란한 슬픔의 봄을. 자, 목적어랑 서술어가 순서가 바뀐 거 보이세요? 자, 나는 도시락을 기다릴 거야. 이게 맞죠? 도시락을 기다릴 거야. 목적어가 먼저 나오고 서술어가 나오는 게 맞는데 이게 지금 순서가 바뀌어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찬란한 슬픔의 봄을. 이제 도치법도 쓰였죠. 도치법. 위치를 바꿨다. 위치를 바꾸면 좀 더 이 부분이 강조가 되고 집중되는 효과가 있어요. 또한 가장, 가장 강력한 시험의 포인트는 뭐죠? 찬란한 슬픔의 봄이라고 해서 봄이 찬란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해. 자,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역설법이라 하죠. 선생님이 역설법을 좀 구분하기 쉽게, 알아차리기 쉽게 뭐라고 설명했었냐면 역설법은 약간 두 가지의 종류가 있다. 자, 역설이 그냥 우리가 말이 안 된다, 뭐 앞뒤가 말이 안 된다 이렇게만 이해를 하고 있으면 잘 문제가 안 풀릴 때가 있어서 둘로 나눠서 이 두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했어. 자, 누가 봐도 말이 안 돼. 상식적으로 모순이야. 자, 이것도 역설이죠. 예를 들면 지는 게 이기는 거야. 어떻게 지는 게 이기는 거야? 말이 안 되죠. 나는 떠났지만 떠나지 않았어. 떠났는데 어떻게 안 떠나? 그러니까 겉으로 누가 봐도 말이 안 돼. 논리적 모순이야. 자, 이것도 당연히 역설법이지만 역설법의 두 번째 포인트는 꼭 말이 안 된다기보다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긍정적인 거와 부정적인 게 함께 간다. 자, 이것도 역설법으로 보셔야 돼요. 예를 들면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
자, 이거 역설법으로 유명하죠. 근데 이별이 축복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꼭 말이 안 된다기보다는 상식적으로 얘가 원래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긍정인지 부정인지 봤을 때 함께 가면 역설법의 두 번째 케이스로 보면 좀 쉽게 보입니다. 결별, 이별. 우리가 흔히 얘는 마이너스로 보죠. 근데 축복은 플러스죠. 자, 이것도 말이 안 된다. 앞뒤가 모순이다 라고, 모순 형용이다 라고 해서 이런 케이스도 역설법으로 봅니다. 자, 이것도 찬란한데 어떻게 슬퍼? 그래서 찬란한 슬픔의 봄. 자, 이것도 역설법이에요. 물론 역설법은 정말 중요한 게 겉으로 봤을 때 말이 안 되는 모순이야 까지만 보면 안 돼요. 겉으로는 언뜻 보기엔 모순 같지만 그 안에 한 번만 더 들어가면 오히려 깊은 진리가 있어. 그래서 이게요, 시에서 역설법이 있는 부분이 그 시 전체의 주제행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찬란하다. 모란이 봄에 어쨌든 모란이 피죠. 그래서 모란이 피었을 때 기쁨과 환희가 느껴지는 시기가 봄이야. 하지만 금방 또 떨어져 버리죠. 그래서 모란이 지고 났을 때의 서러움의 깊이가 굉장히 깊어. 그래서 이 봄이라는 건 찬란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해. 그래서 이렇게 겉으로는 모순이지만 그 속에는 어떤 깊은 뜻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게 깊은 뜻이 뭐죠? 모란이 떨어지는 슬픔을 알면서도 또 그 모란은 내가 추구하는 절대적인 아름다움이기 때문에 모란이 피는 그 기쁨이 있기에 또 기다림을 저버리지 않는다까지 보셔야 돼요. 자, 한번 읽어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시를 한번 정리한 걸 보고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모란이 피기까지 1930년대 시문학파 시인인 김영랑이 쓴 시다. 그래서 시 자체 하나의 예술로 느끼기 때문에 시어의 좋다, 운율이 많이 느껴진다라고 했습니다. 자, 유미적, 탐미적, 자, 이게 순수 서정시의 특징이고요. 낭만적이기도 하죠. 수미상관 구성 한번 볼까요? 시를 보면 앞에 두 개와 뒤에 두 줄, 두 행이 지금 어때요? 거의 비슷하죠. 우리가 수미, 머리수, 꼬리미, 시의 초반부와 마지막 부분이 똑같거나 비슷할 때 수미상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꼭 똑같지 않아도 이렇게 유사해도 수미상관이라고 하는데 수미상관을 쓰면 어떤 느낌이 있냐면 구조적인 안정감을 주죠. 구조적인 안정감을 주고 시적 여운을 주기도 합니다. 강조가 되기도 하죠. 그리고 수미상관이 운율감과 연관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운율감과 연관이 있죠. 어쨌든 반복은 운율을 줍니다. 운율감을 줘요. 그래서 근데 처음과 끝이 비슷하거나 같기 때문에 구조적인 안정감을 주는 거죠. 근데 좀 디테일하게 보면 또 완전히 똑같진 않고 약간 변화가 있어서 이거를 반복인데, 반복은 반복인데 어떤 변주가 약간의 변화가 있다는 겁니다.
반복과 변주라고 했을 때 맞다고 하세요. 섬세하고 아름다운 시어. 자, 이걸 뭐라고 했죠? 시어의 조탁이라고 했습니다. 자, 역설법, 다른 말로 모순 형용인데 요 페이지 다 본 다음에 역설법의 다른 어떤 수많은 예시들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도치법도 있었어요. 여기. 자, 기다리고 있을 거야. 찬란한 슬픔의 봄을 목적어와 서술어 위치 바뀐 것도 있었어요. 자, 그리고 봄, 모란, 보람, 이 나의 봄, 나의 보람, 모란이 다 같은 개념이고, 자, 모란의 의미 정리할까요? 화자가 기다리는 궁극적인 소망. 그러면서 인생 전체의 궁극적인 의미, 이것만을 기다려. 자, 내가 아까 말했죠. 이 모란꽃이 이 꽃의 한 종류, 진짜 이 꽃 자체를 기다리는 약간 그런 미친 사람 그런 거 아니야. 이 모란 하나의 상징으로서 인생에서 내가 추구하는 절대적인 미를 상징하는 거야. 절대적 가치의 미, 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운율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하고 본문을 다시 한번 디테일을 볼게요. 자, 운율. 이 사람이 이제 김영랑 이름에서만 나라 마음을 쓴 게 아니라 이 시를 보면 시 자체에도 나라 마음, 울림소리를 자주 사용했다. 그래서 부드러운 리듬감을 준다라고 했고, 자, 운율 형성한 요소 한번 미리 또 복습을 해볼게요. 자, 또한 모란이란 단어가 굉장히 반복되고 있어요. 자, 시어의 반복이 있습니다. 시어의 반복. 자, 그리고 아주 깊게 보면 요런 설명까지도 나와 있는 이제 자수서들이 있는데 이 시가요, 이게 약간 짧은 행, 기행, 긴행, 짧은 행, 기행, 긴행, 이게 말이 꼬이냐? 이게 짧은 행, 긴행 해서 두 개씩 약간 짝을 이루면서 두 시행씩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다. 그래서 리듬감에 도움을 준다라고 설명이 나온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면 이렇게 두 개, 두 개, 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를 보면 살짝 약간 길고 짧고 길고 짧고가 이게 두 개씩 반복이 되고 있는데 이것까지는 문제에 나온 걸 많이 못 봤으니까 우선 패스를 할게요. 자, 우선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 이제 운율을 형성한 요소에 대해서 지금 한번 설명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운율 형성한 요소에서 보면 있을 테요, 잠길 테요, 어때요? 이렇게 약간 종결어미를 반복하는 게 있어요. 종결어미. 문장의 끝부분을 반복하는 부분은 끝각자라고 써서 각운이라고 하고 또는 종결어미의 반복이라고 합니다. 자, 종결어미를 말하면서 한 번 더 말할게요. 뭐뭐테요, 뭐뭐테요, 뭐뭐합니다 라고 했어. 그 존댓말 쓰고 있죠. 존댓말은 경어체라고 합니다. 존경할 때 경어체. 그래서 존댓말을 그냥 경어체라고 하는데 우리가 경어체는 여성적 어조라고 말할 때도 있어요. 이제 요즘에는 여성적 어조, 남성적 어조 이런 단어를 쓰는 것을 좀 꺼리기 때문에 잘 시험에 안 내긴 하지만 예전에는 이런 부분들을 시험에 출제를 또 자주 했습니다. 그래서 경어체다, 좀 부드러운 여성적인 어조를 쓰고 있다. 김영랑의 특징입니다.
원래 김영랑의 시 중에 뭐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뭐 풀 아래 웃음 짓는 샘물같이 이 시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 시도 어때요? 순수서정시, 순수하고 아름다운 시와의 교탁을 써서 어떤 부드러운 느낌, 순수하고 아주 여성스러운 느낌을 써서 순수서정시로 유명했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유명한 게 바로 이 모란이 피기까지였습니다. 자, 시를 한번 다시 한번 쭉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볼게요. 표현, 기법, 내용 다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자, 김영랑 모란이 피기까지 할 때 이 모란의 의미 암기하시고요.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라고 했어. 자, 이 모란이 바로 이 봄이야. 그리고 내 보람, 이 세 개가 같은 개념입니다. 모란이 뚝뚝 떨어진다. 하강의 이미지, 또한 모란이라는 내 절대적 가치가 떨어지고 있어. 자, 떨어지고 뚝뚝이라는 것은 그 절망감을 이 뚝뚝이라는 음성 상징어 의태어를 통해서 아주 감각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나는 시적 화자죠. 나는 비로소 봄 전체를 잃어버린 서러움에 잠길 거래. 모란꽃이 떨어지면 내가 봄 전체를 잃어버린 서러움에 잠길 테요. 자, 테요 테요 가군 종결어미의 반복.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이제 부정 마이너스겠죠? 내 모란이 떨어지는 소리 떨어지는 거니까 너희가 꽃이 떨어지는 걸 혹시 가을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뭐 국화나 특별히 가을에 피는 꽃 빼고는 대부분의 봄꽃은 초봄에 펴서 그 늦가을이 되면 다 떨어집니다. 금방 떨어져요. 그 하루 무덥던 날, 이제 초여름이 되면 다 떨어지겠죠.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다 시들어버리고 천지의 모란은 자취도 없이, 그렇게 내가 1년 동안 기다렸던 모란은 자취도 없이 다 사라지면 뻗어오르던 내 보람, 그러니까 내 기다림, 모란만 피기를 기다렸던 내 기다림, 내 소망이 다 서운하게 무너졌으니 모란이 떨어지고 나면 그뿐이고 내 1년은 전체가 다 가고 마라. 가정법으로 볼 수도 있죠. 360날, 서러운 정감의 깊이. 그러니까 이 360일이 실제로 물리적인 어떤 날짜가 아닙니다. 진짜 365일이 아니라 그만큼 모란이 피지 않고 기다리는 시간을 360일이라고 어떤 구체적인 수치로 표현을 했지만 그만큼 내가 많은 시간들을 기다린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서러운 정감의 깊이. 360일 모란이 피지 않는 이 시기들은 늘 섭섭해서 웁니다. 모란이 피기까지 수미상관이죠. 반복이지만 변화가 있어서 변주입니다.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좀 한두 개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 시간 부사가 좀 많이 쓰였어요. 부사, 뭐 아직, 자, 아직, 부사, 아직, 뭐 뚝뚝. 이게 음성상징어지만 뚝뚝 떨어지다, 용언을 꾸미기 때문에 얘도 의태어이면서도 부사거든요. 아직이라는 어떤 부사를 자주 사용했다라고 말해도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약간 이제 여기 이제 필기할 게 없는데, 필기할 페이지가 없는데, 한번 깨끗한 걸로 다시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360일 동안 이제 물론 실제적인 날짜를 꼭 말하는 건 아니지만 1년이 있을 때 360일은 계속 기다리는 거야. 기다려. 기다림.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절대적인 아름다움인 모란은 딱 5일이 펴. 그렇다고 내가 정말 서럽고 슬프지만 이걸 다 포기하고 이제 안 기다려야? 아니야. 또 이걸 알지만 이렇게 짧게 피는 거를 알지만 다시 또 360일을 이 5일의 모란이 다음에 모란이 피는 걸 또 기다리는 거야. 그래서 순환과 재생. 그래서 이 순환과 재생을 알고 서럽지만 이 5일을 위해서 기다린다 라고 해서 이런 단어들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모란이 피기까지 지금 선생님이 조금 이번 영상은 <laughs> 좀 말을 많이 더듬었네. 많이 더듬었는데 우선 엔지 내지 않고 계속 한번 이어나가 볼게요. 자, 모란이 지는 건 인생 전체를 잃어버리는 것. 자, 그러면 역설법이 있었잖아요. 역설법. 어디에 있었죠? 찬란한 슬픔의 봄을 역설법과 반어법 좀 헷갈리는 친구가 있어서 역설법의 예시 선생님 생각나는 대로 한번 보여줄게요. 자, 가장 많이 나오는 예시를 지금 제시해 보았어요. 역설법의 예시. 자, 지금 여기 나와 있고 찬란한 슬픔. 자, 우리의 사랑을 위해서는 이별이 있어야 된다. 자, 이게 말이 안 되죠? 사랑을 위해서는 상식적으로 만남이 있어야 되는데 이별이 있어야 된다. 사랑은 플러스 이별은 마이너스 역설법. 자, 유명한 부분이죠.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다. 자, 이 부분은 유명한데 잘 보셔야 돼요. 겨울이라는 건 이게 일제강점기의 차가운 마이너스 이미지고 강철, 차가움, 냉혹함인데 무지개는 따뜻함, 긍정 이미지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같이 가고 있어서 역설로 봅시다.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이거는 딱 보이네요. 아우성인데 어떻게 소리가 없어. 말이 안 되지? 자, 역설법 모순 형용이라고도 하는데 역설법이 잘 보이네요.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 결별 마이너스, 축복 플러스. 자, 두 볼에 흐르는 비 눈물인데요. 정작으로 고와서 서러워라. 고운 거 플러스 서러운 거 마이너스. 고우면 즐겁고 행복해야지. 고운데 서러워? 역설이야. 아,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않았다. 님이 귀신이야? 어떻게 님을 갔는데 내가 님을 안 보내. 자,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역설이에요. 네 이름에 외로운 눈부심, 여기 역설이 있네요. 자, 외로운 마이너스 눈부심 플러스 외로운 슬픔 또는 뭐 긍정적, 뭐 행복한 눈부심, 이게 아니라 외로운 눈부심. 자, 앞뒤가 모순 형용 역설법이죠.
바라보노라 온갖 것에 보이지 않는 움직임. 자, 움직임이 어떻게 보이지 않지? 움직임은 움직임이라는 것 자체가 눈에 보이는 걸 기정사실로 하는 건데, 자, 겉으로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역설법이죠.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한 분인데 괴로운데 행복해. 자, 괴로운데 행복해. 자, 이거 역설법입니다. 자, 역설법 하면 자주 나오는 걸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얘네들 예시가 나오면 역설로 외워두시면 참 편하겠죠. 근데 혹시 반어랑 역설이랑 이렇게 헷갈리는 친구가 있을까봐 반어 중에서도 몇 가지 생각나는 걸 한번 제시해 볼게요. 반어법에서 이제 제일 유명한 건 김소월의 시에서 진달래꽃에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지금 여기 내가 제시를 안 해서 쓰는 건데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김소월의 진달래꽃에서 그 반어법 되게 유명하죠. 나보기가 역겨워 님이 떠나는데 나는 울지 않을 거야. 자, 이것은 말이 안 된다기보다 나의 속마음과 반대로 말하는 반어법이었죠. 역설법, 앞에 말했던 역설법은 겉으로 말이 안 되거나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거나 긍정과 부정이 같이 갈 때 뭔가 아무튼 문법적으로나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역설이었다면 반어는 문장에는 오류가 없어요. 문장은 그냥 정상적이야. 그러니까 누가 뭐 어떤 이럴 때 있죠. 너희가 어떤 친구가 너희 좋아해. 널 좋아하는데 아, 나 너 싫어. 아, 절로 가. 아, 나 너 같은 애 관심 없어. 이렇게 거짓말 칠 때 있죠. 나 너 싫어 라는 문장 자체는 전혀 오류가 없고 그냥 속마음과 반대로 말하는, 쉽게 말하면 거짓말하는 게 반어법이에요. 그 차이가 있다. 자, 반어법이 예시 한번 볼까요? 먼 훗날 당신이 날 찾으면 그때 내 말이 잊었노라. 그래도 당신이 뭐라고 하면 잊었노라. 자, 이거 김소월의 시는 대부분 반어가 많은데요. 잊지 못했는데 잊었다고 뻥치는 거죠. 반어법이에요. 자, <laughs> 지금 선생님 영상을 찍고 있는데 선생님이 사무실 뒤에 그 놀이터가 있는데 그 놀이터에 지금 그 어린이집에서 이제 다 놀이터에 지금 오늘 날씨가 좋아서 왔나 봐. 애들 막 소리 지르는 거 막 노는 소리가 들리는데 좀 이게 마이크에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자, 이해해 주세요. 자, 한 줄의 시는 뭐 이거는 이제 김광규의 묘비명이라는 시인데 한 줄의 시는커녕 한 권의 소설도 읽은 바가 없이 한평생 행복하게 살며 많은 돈을 벌었고 높은 자리에 올라 이처럼 훌륭한 비석을 남겼다. 훌륭한 비석. 뭔가 좀 비꼬는 것 같지 않아요? 어떤 수많은 돈을 벌고 이기적으로 행동했던 사람이 묘비 앞에 서서 이제 이 시를 이제 낭독, 이 시의 이를 표현한 건데요. 훌륭한 비석, 뭔가 비꼬는 것 같아요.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반어법. 자, 황동규의 즐거운 편지. 자, 황동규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시 중에 하나인데 황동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그 교회 누나를 좋아했는데 고2 때 쓴 시예요.
자, 내가 그대를 생각하면 항상 그대가 앉아있는 배경에서 해가 지고 바람이 부는 것처럼 사소한 일이겠지만 사실 사소하지 않죠. 내가 그대를 생각하는 건 정말 하루 종일 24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그 여자를 좋아하는 걸 텐데 사소한 일이라고 표현했네요. 이 부분 속마음과 반대로 말한 반어법이에요. 아니, 자, 수몰민이란 시. 아니야, 아니야, 서럽지 않다. 이렇게 이렇게 해도 물살에 갇힌다 해도 내 몸이 으스러지고 차디찬 물살에 갇힌다고 해도 난 서럽지 않아. 서럽지 않겠어요? 서러운데 서럽지 않다. 반어법. 자, 김제하의 타는 목마름으로 자, 민주주의 만세 했던 그 유명한 시죠. 너의 이름을 쓴다. 민주주의여. 나의 머리는 너를 잊은 지 오래. 야, 잊었겠어요? 민주주의를 타는 목마름으로 항상 내 뼈며 내 몸과 가슴에 새기고 있을 텐데 민주주의 <laughs> 제 애들 떠드는 거 들리죠? 민주주의요. 자, 민주주의요. 내 머리는 너를 잊은 지 오래. 자, 이 부분 거짓말이죠. 반어법이에요. 자, 소설에서는 제목 자체가 반어법인 경우도 있어요. 현진건의 소설 운수 좋은 날. 근데 실제로는 아내가 죽은 가장 운수가 안 좋았던 날이죠. 자, 이렇게 반어법 했을 때 자주 나오는 거 생각나는 거 한번 제시를 해봤어요. 선생님이 이 영상 올리고 이 파일도 한번 첨부 파일로 올려볼게요. 필요한 친구들은 좀 다운받아서 메모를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자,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 지금 다 설명을 했고요. 네, 저 다 설명한 것 같아요. 다 설명했어요. 자, 그러면 자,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 영상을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